17세 도제학교 입학 이후 받을 수 있는 혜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18세 도제기업에 취업하게 됩니다. 19세 경력 2년차에는 취업 장려금이 지급됩니다. 20세에서 21세 경력 3, 4년 차에는 연봉 2,800만 원 및 대학교 입학 시 등록금 국가지원 혜택을 받습니다. 22세 경력 5년 차에는 연봉 3,500만 원과 숭실대, 명지대 등 인서울 3학년으로 편입할 수 있습니다. 23세 경력 6년 차에는 연봉 3,500만 원을 받는 세무회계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. 세무도제의 우수성으로는 다른 직무보다 약 1천만 원 높은 연봉과 2, 3년 제대로 배우면 평생 직장을 가질 수 있고 누구도 대체 불가한 회계 전문가로서 기업의 금고지기가 될 수 있습니다.